입사 36주차. 나는 따뜻하지 않았던 봄에 입사를 했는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겨울이 왔다. 나는 이맘때쯤만 되면 뭔가 모르게 기분이 좋다. 일단 크리스마스가 있기도 하고 뭐랄까 한 해가 좀 정리돼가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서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또 뿌듯하기도 하고 또 한 해가 지났구나, 또 한 살 먹었구나 이런 생각에 기분이 되게 좀 좋은 편이다. 올해는 좀 되게 특별했던 것 같은데 뭐 매년 좀 특별했던 것 같지만 올해는 또 새로운 회사, 새로운 조직에 들어와서 다시 또 신입생활을 또 했고 또 이 유튜브란 걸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사는 얘기를 들려줄 수 있고 또 그분들이 응원도 해주면서 되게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다. 좀 일찍, 좀 성급하게 내년에 어떻게 할지를 말해본다면 내년과 내후년 안에 내 첫 집을 좀 마련해보고자 한다. 우선 내가 역행자라는 책을 보면서 되게 감명 깊게 읽었던 게 부자가 되려면 어쨌든 간에 사업 아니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건데 사실상 내가 현재 다니는 회사가 일하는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 사업을 하기에, 이 투잡을 하기에는 사실상 무리가 좀 있는 것 같고 결국 투자를 잘해야 된다. 돈을 어떻게 굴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부동산을 한번 해보려 한다. 그래서 최근에 부동산 책도 사서 읽고 있고. 어머 깜짝이야. 드라이기 떨어졌다. 요 책인데 엄청 좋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써놓겠다. 그래서 이거 너무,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난 부동산이 아예 잘 모르는 입문자인데 되게 잘 읽히고 도움도 많이 됐고 너무 재밌게 봐서 그 다음 속편도 샀다. 이게 1편, 이게 2편. 뭐 여튼간에 이건 접어두고 여튼 내년과 내후년 사이에 내 첫 투자용 집을 사고 그걸 시작으로 이제 좀 경제적 자유에 한 발짝 좀 들어서려 한다. 1년 내내 어떻게 마무리할지 고민인데 아직까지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다. 에이.